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앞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과정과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모습을 함께 살펴본 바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이제 죽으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은 이날 곧 예수님이 그 죽으신 그날이 어떤 날이었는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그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는 시체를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고 부탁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날, 그리고 그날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는데요. 바로 그날은 오늘 본문이 말한 대로 준비일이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준비일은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로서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고, 바로 예수님이 죽으신 그날은 안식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바로 금요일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으며, 바로 그날에 예수님께서 죽으시자 이제 아, 그날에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줄을 알지 못하고 그 다음 날 이제 안식일까지 그 시체를 매달아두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원치 아니하여 치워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본문을 보게 되면 다리를 꺾어서 그 시체를 치워달라고 부탁하고 있는데요. 이 다리를 꺾는다는 말은 망치나 어떤 도구를 가지고 다리를 쳐서 부서뜨려 가지고 강제로 죽이는 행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십자가형을 당한 사형수들은 그 십자가에 매달린 그날 죽는 것이 아니라 보통은 피가 그 못 박힌 손과 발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그 피와 물이 빠져나가면서 쇼크사로 죽거나 또는 고통을 느끼다가 죽게 되는데요. 보통은 하루 정도 매달려 있거나 심각한 경우에는 이, 삼 일 또는 일주일까지도 매달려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그렇게 죽지 아니하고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다가 죽어가는 것이 십자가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나 또 빨리 죽이기 위해서 이와 같이 다리를 꺾어서 죽이는 경우가 있었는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더 오래 매달려 있게 할 수도 있었지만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안식일에 그들을 그렇게 매달아 놓거나 또 그날에 죽게 되면 그 시체를 바로 치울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전날에 미리 치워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십구 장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 그래서 이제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 곧 예수님과 함께 두 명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본 바 있는데요. 그래서 가서 첫째 사람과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이미 죽으셨지만 그러나 양옆에 있었던 강도들은 아직 죽지 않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가서 그들의 생사를 확인하고 이와 같이 다리를 꺾어서 그들을 죽이는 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의 요청, 즉 시체를 치워달라고 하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를 행하고 있는 모습처럼 보여지는데요. 이러한 유대인들의 요청은 어떤 의미에서 안식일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거룩하게 지키고자 하는 열심과 그리고 시체로 인해서 부정함을 방지하고 정결케 하기 위한 모습처럼 보여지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즉 이들이 이와 같이 행하고 있는 것은 사람들 보기에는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보여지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려고 하는 모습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이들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안식일을 범하고 오히려 더럽힌 자들이며 부정한 자들이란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상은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죽인 자들이며 그리고 이들은 오히려 시체로 더러움을 입히지 않으려고 깨끗함을 추구하는 자들처럼 보여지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를 죽인 살인자들이며 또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고 악을 행한 부정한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겉으로는 외식적으로는 이와 같이 율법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런 선을 행하고 있지만 그들의 속은 악으로 가득 차 있으며 회칠한 무덤과 같이 더럽고 추한 죄악을 이와 같이 가리우려고 하는 악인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으며, 또 이와 같이 행하고 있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을 빨리 죽여서 일을 끝내버리고자 하는 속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계속 매달려 있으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어떤 의미에서 불쌍히 여기거나 또 예수님을 추종하는 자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또 예수님의, 예수님을 살리거나 또 다른 방식으로 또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빨리 죽이고 처리하여서 자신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고자 하는 그런 악한 속셈들이 들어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을, 그러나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제 군인들이 예수님도 죽이기 위하여 예수님께 갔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죽으셨기 때문에 다리를 꺾을 필요가 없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삼십삼 절 보게 되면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사 절 보게 되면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것은 이제 예수님이 죽으셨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의미에서 그 옆구리로 창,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는데요. 이것은 바로 심장 주변을 찔러서 그 죽음을 확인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죽이, 죽음, 죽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렇게 해서 죽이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물과 피가 다 쏟아져 나왔고 그리고 생명의 기운이 다 빠져나가 버리며 완전히 죽으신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모습을 보고 삼십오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이 증거를 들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서 증거하였음을 말씀하고 있으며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참되신 사실이며 거짓이 아니고 확실하게 죽으셨다는 것을 이와 같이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본문의 내용은 유대인들의 요청에 따라서 군인들이 행한 행동이었지만 그러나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것이 확실함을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으며 그것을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알지 못하고 이 일을 행하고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이 이와 같이 확실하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이제 그 뒤에 나타나고 있는 예수님의 부활도 확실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기절하셨거나 죽은 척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죽으셨으며 완전히 죽으셨다는 사실. 그래서 이 죽음의 상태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은 바로 예수님이 완전히 죽으셨고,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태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몸에 있었던 물과 피가 다 쏟아져 나옴으로써 생명의 기운이 전혀 없는 상태에 있고, 사실은 다리를 꺾어 죽이는 것보다 이렇게 창으로 찔러 죽이는 것이 더 확실하게 죽음을 확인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다리를 꺾어서 죽이는 것보다 심장 주변을 이와 같이 창으로 찔러서 그 사람을 완전히 죽이는 이 행위는 그가 완전히 죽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의 죽으신 이 모습은 오늘 본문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바로 성경에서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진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는데요. 먼저 삼십육 절 보게 되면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즉 이렇게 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사실은 예수님도 다리를 꺾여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고, 이들이 창으로 찌르기 전에 먼저 다리를 꺾어볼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이런 방식으로 예수님이 죽으신 모습은 어떤 면에서 예수님의 꺾-, 뼈를 꺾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죽이기를 원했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이와 같이 확인되고 있는 모습은 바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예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증거해 줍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육 절을 보게 되면 유월절 양을 잡을 때에 어떻게 먹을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라고 말씀하므로 그 유월절 양은 뼈를 꺾지 않고, 어, 그와 같이 먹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준 것 같이 바로 예수님은 그 유월절 양이 예표하는 것과 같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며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신 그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이와 같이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다리를 꺾지, 꺾을 수 있었지만 죽음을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창으로 찌르는 이 모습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은 구약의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거해 주고 있는데요. 삼십칠 절 보게 되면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바로 예수님에게 일어나는 이런 일련의 사건들은 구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그런 일들이 이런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으며, 바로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리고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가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라고 말씀함과 같이, 처음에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지만 바로 예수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구약의 약속을 성취하시고 그 뜻대로 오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앞에서부터 계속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고 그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셨으며 바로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행하셨고 그 뜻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그 뜻을 대적하고 그리고 자기 뜻을 행하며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 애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처럼 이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그 뜻대로 행하고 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 뜻을 결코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혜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온전히 분별하며 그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먹고 마시고 생활하며 행하는 모든 삶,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대로 나아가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주께 영광 돌리며 마지막 날 기쁨으로 주님 앞에 서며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하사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죄 가운데 있어 주의 뜻을 거스리고 악을 행하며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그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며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한 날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주님 오실 그날까지 구원받아야 할 택하신 백성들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 복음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온전히 동참하고 헌신하고 수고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을 사모하며 주님 오실 그날을 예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대주시고 또 교회가 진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헌신하고 수고하며 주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영육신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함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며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행하는 모든 일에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주님 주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